더위의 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햇볕이 더 강해지고 불쾌감도 느껴지는 날씨인데요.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광주와 전남 일부 지역은 폭염경보로 단계가 격상됐습니다. 또 보건과 축산, 농업 분야에서 폭염 영향 경고 수준 예상되는데요. 내일 광주 한낮 기온 34도, 화수는 무려 35도까지 오르며 푹푹 찌겠습니다. 요즘 밤낮 가리지 않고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데요. 밤에도 열기가 빠져나가지 못하면서 열대야가 나타나겠고요. 목포 아침 기온 26도로 출발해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더위에 대한 대비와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수도권과 영서 등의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오늘보다 낮 기온이 오르며 서울의 낮 최고 기온 34도로 덥겠습니다. 대전은 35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대체로 하늘 맑게 드러나겠고요. 해남 33도, 곡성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볕도 강할 테니까요. 외출하실 때는 양산이나 모자로 자외선을 막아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남해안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남해 서부 먼바다에서 최고 2.5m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더위의 기세가 이어지겠고요. 모레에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또 먼 남쪽 해상에서 열대저압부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제5호 태풍 송다로 발달 가능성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간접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앞으로의 날씨 예보 잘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